자, 일단 요거 요 방식이랑 자, 이제 df 이거 주석 처리할게요. 수학이 구십 이상인 거 이렇게 표현을 하셨을 거예요. 그 다음에 df 국어가 구십 이상인 거. 그 다음에 파이썬에서 이 두 개를 논리연산으로 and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셨어요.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맞아요. 잘 하셨, 잘 하신 거예요. 근데 문법적으로 이렇게 허용을 하지 않습니다, pandas에서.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 and 대신 요거 ampersand를 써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꼭 괄호를 쳐주셔야 됩니다. 어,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한 논리 연산입니다. 이렇게 하면 구십 이상, 그러니까 수학이 구십 이상, 국어가 구십 이상, 둘 다 구십 이상, 구십 이상인 애들만 true로 나와요. 그 이걸 어디에 넣으면 된다? 디에프에 이건 백 개죠? 디에프를 대상으로 추려낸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여전히 다섯 명이 나오죠? 근데 원하는 건 뭐다? 이름, 수학, 국어. 컴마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 이제 and 연산할 때는 꼭 이거 조건을 괄호를 꼭 치, 쳐주셔야 되고요. 안 치시면 에러 납니다. 그 다음에 and 말고요. 어, ampersand 기호 칠 번 위에 있어요. 요걸로 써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도 이제 금방 푸실 수가 있겠지. 여기다 이거 하나 더 붙이면 되니까. 자, ampersand 논리연산 다 아시죠? 자, 얘는 이제 셋 다 육십 미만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. 국어도 육십 미만, 수학도 육십 미만, 영어도 육십 미만. 그렇죠? 그 다음에 번호, 이름, 생년월일. 자, 없네요. 이렇게 공부 못하는 학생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칠십 미만으로 해볼게요. 어, 두 명 나오네요. 친구들은 이제 열심히 하셔야 되, 그러니까 해야 되는 친구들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뭐 대전 지역 사람들, 학생들 점수니까 그냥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빠르게 할게요. 지역이죠, 지역. 이게 대전인 거는 이제 이퀄 두 개.
자, 지역이 아닌가? 지역명인가봐요. 어, 그래서 어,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.